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 오늘은 아 목동아, 영어로는 Danny Boy라는 아일랜드 민요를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곡의 멜로디를 들어보시면 누구나 다 아, 이 멜로디 아는데 라고 하실 거예요. 그쵸? 가사는 잘 몰라도, 그쵸? 그리고 또 예전 예전에 학창 시절을 보내신 분들은 학교 수업 시간, 음악 시간에도 꽤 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함께 이 곡을 배울 텐데, 이 가사의 내용은 멜로디가 너무 아름답잖아요. 그런데 가사를 보시면 가사의 내용이 좀 많이 많이 슬퍼요. 어, 전쟁터로 본 아들을 보낸 어머니의 그 슬픈 마음, 먹먹해지는 그러한 스토리입니다. 그래서 애절한 그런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이 함께 이 곡을 연주를 하면은 되겠습니다. 그럼 악보를 한번 보면은 제가 항상 조표를 먼저 확인하라고 했잖아요. 뭐 샵이 붙었는지 플랫이 붙었는지, 그쵸? 그런데 여기에서 확인을 해봤더니 아무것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거의 여러분들이 조표는 조금 신경을 쓰는 거를 덜게 되겠습니다. 그쵸? 그리고 나서 또 박자를 봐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 C라고 되어 있는 거를 이렇게 세로 줄로 이렇게 촥 그어놨죠. 그러면 C 사분의 사박자를 컷한 거예요. 그래서 커팅, 그죠? 컷을 한 겁니다. 그래서 사분의 사를 이, 이로 이렇게 반으로 딱딱 나눴기 때문에 요런 모양이 보인다면 이분의 이박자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거 찍, 어, 찍는 이전 영상에서 이분의 이박자 어, 찬양을 어떻게 연주하는지 제가 올려드렸잖아요. 그것처럼 여기도 이분의 이박자 곡이 또 나왔네요. 그쵸? 그러면 어, 밑에 거보다 위에 있는 이를 여러분들이 어, 이를 생각하시면서 아, 그럼 이거는 두 박자로 연주를 하면 되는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분의 이박자니까 이박으로 연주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사분의 삼박자다. 그러면 쿵짝짝 하면서 반주를 삼 박자로 여러분들이 계산을 하면 됩니다. 제가 언제 박자를 여러분들이 만약에 팔분의 십이 박자 이러면은 여러분들이 너무 이거 어떻게 연주해야 돼 막 힘들잖아요. 그건 그것도 우리가 어떻게 연주해야 되는지 제가 어, 조만간 박자표를 한번 어, 확인하는 영상을 올려드려야겠어요. 아무튼 여기에서는 이분의 이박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 둘 이렇게, 그쵸? 혹은 하나, 둘 이렇게 이분음, 어, into 두 박자 계열로 여러분들이 반주를 어, 연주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악보를 이제 볼 텐데, 자, 어, 쉼표가 처음에 나와 있죠. 사 분 쉼표가. 그래서 자, 이분의 이박자로 연주를 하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에서는 이 사 분 음표가 뭐 그 팔 분 음표 개념인 거예요. 그렇지만 굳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사 분 음표로 우선 사 박자 계열로 어, 여러분들이 오른손을 연주를 하고, 그리고 이제 피아노 칠 때 이렇게 두 박자로 이렇게 하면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박자로 갔을 때 음악이 조금 더 이렇게 쭉쭉쭉쭉 나가는, 그쵸? phrasing phrasing이 더 이렇게 어, 음악적으로 들릴 수 있는 효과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주시면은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계이름 볼 때는 그냥 사박자로 그냥 쉼표, 사 번 쉼표 쿵, 시, 도, 레, 미 이렇게 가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쉼표 있고 오른손이 쿵, 시, 도, 레, 미, 둘, 셋, 레, 미, 라, 솔, 미, 레, 도, 라 이렇게. 자, 손번호는 제가 그냥 차례로 가고 그 다음에 일 번으로 레, 미, 라, 솔, 미 하고 레 하고 손이 이제 없으니까 돌려서 도 이 번, 일 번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그런데 이거 꼭 정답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한 문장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바꿔도 되고 여기서 삼 번으로 해서 바바바 이렇게 돌려도 되고, 제가 한 거는 그냥 저 제가 그냥 이 한 문장을 표현하는 어 가장 그 제 손가락이 편한 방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여러분들이 손이 어 시, 뭐 말도 안 되게 이렇게 막 끊고 이런 식으로만 되지 않게 한 문장이 적절하게 자연스럽게 쭉쭉쭉쭉 흘러갈 수 있도록 손번호를 연구 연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한 다음에 일 번으로 레, 미, 라, 솔, 미 하고 일 번, 이 번, 일 번 이렇게 인데 일, 삼, 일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문장 도, 미, 파, 솔, 라, 솔, 미, 도, 미, 나, 둘, 콩, 시, 도, 레, 미, 레, 라, 솔, 미, 레, 도 또 돌리고 시, 도, 레, 미, 파. 여기는 안 바꿔도 되죠. 도, 둘, 쿵, 솔, 라, 시, 도, 시, 시, 라, 솔, 라. 여기도 솔, 미, 도 돌려도 되고 시, 라, 솔 사 번으로 해서 삼, 이, 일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 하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빠른 사박자로 연주를 해도 되고, 저는 쿵, 솔, 라, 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둘, 하나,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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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 레, 레, 도, 라 하고 오 번으로 도, 솔, 미, 도 이렇게 해도 되고 끊고 시, 도, 레 해도 되고 시, 도, 레 돌려서 미, 라, 솔, 미, 레, 도, 라, 시, 도. 손번호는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시 똑같은 거를 한 옥타브 위에서 해서 마무리하면 돼요. 시, 도, 레, 미, 라, 솔, 미, 레, 도, 라, 시, 도 이렇게 천천히. 계 이름은 그렇게 조표가 없기 때문에 읽기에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고 않게 연습하면 읽으면 되겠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왼손을 할 때 어, 우선 어, 이 여기에 나오는 코드들이 지금 C 장조이기 때문에 뭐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쿵, 시, 도, 레, 하나, 둘, 레 이런 식으로 왼손을 하나, 둘, 하나, 둘, F 코드 하나, 둘, 그 다음 박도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가면 돼요. 그래서 오늘 두 가지 이렇게 기본적으로 쿵쿵 해도 되고 펼치는 거 해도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한번 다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못 갖춘 마디는 오른손 혼자 쿵, 시, 도, 레, 그 다음에 C 코드를 도미솔 하면서 미 같이 하고 왼손 누르고 레, 그쵸? 같이 왼, 오, 그 다음에 같이 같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니면 augment를 넣어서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런데 그냥 C 코드 어렵다 하시면 그냥 C 코드 하면 돼요. 하나, 둘, 오른손 두 개, 두 개, 그리고 F 코드로 가서 레, 도 두 개, 레, 도 두 개 넣고 F 누르면서 라 하고 또 왼손이 쿵 치면서 오른손은 쉼표니까 쿵, 도, 미, 파. 왼손, 오른손 같이 그 다음에 또 C 코드 도미솔 솔 왼손 치고 라 두 개, 두 개, 그 다음에 G 코드 레 하면서 하나, 둘, 쿵, 시, 도, 레 해도 되고 여기는 그냥 왼손이 쿵, 시, 도, 레 이렇게 오른손만 가도 돼요. 자, 다시 여기까지 해볼게요. 시, 도, 레 하나, 왼, 오, 두 개, 두 개, F 코드로 가고 왼손 치고 오른손 미, 파, 솔, 라, 솔, 미, 도, 미, 레, 둘, 왼손 치고 오른손 또 똑같아요. 미 두 번, 레 같이 왼손 치고 오른손 미, 라, 솔, 미, 미, 라, 솔, 미 이렇게 해도 되고 그냥 C 코드 해도 되고 F 코드 두 개 치고 라에서 쿵 하고 그 다음은 G 코드로 쿵, 시 또 쿵 치면서 도, 레, C 코드 파 같이 왼손 오른손 미, 레, 도, 레, 도. 이 부분은 별 이 박자니까 둘, 그쵸? 자, 여기까지 시, 도, 레, 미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왼손 쿵쿵쿵을 잔잔하게 해야 돼요. 노래를 방해하면 안 되니까 살며시 따라라 하고 쿵. 하나 둘 그리고 솔라시 왼손이 치고 세븐 해도 돼요. 솔라시 왼손 치고 솔라시 그 다음에 또 도시, 그쵸? C 코드 치고 왼손 오른손 그리고 또 F 시라 솔라, 그쵸? 시라 솔라 C 코드 여기도 솔 미 두 개 치고 도에서 쿵 하고 또 솔 라 시 요렇게 쿵 솔 왼손 오른손 같이 해도 되고 쿵 솔 라 시 다 간 다음에 A 마이너에서 하나 A 마이너 라도미 도 같이 치고 왼손 오른손 요렇게 같이 왼 오 두 개 F 코드 파라도, 그죠? 여기서 해도 되고 두 개, 두 개, 네, 둘, 그 다음에 쿵, 솔, 솔, 솔 G 세븐으로 쿵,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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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또 두 개, 레 이렇게 같이 왼, 오, 도, 라, 레, 도, 라, 도 이렇게 레, 도 두 개씩 라, 도, 솔, 미, 도. 오, 그리고 또 G 코드나 G 세븐 쿵, 시, 도, 레 그리고 미, 라. 여기는 C 코드, A 마이너 코드, C 코드 미라, A 마이너, 솔, 미, G, F 코드, 레, 도, G 코드, 라, 시, 도, 둘, 쿵, 시, 도, 레. 그쵸? 위로 옥타브 가서 C 코드, A 마이너, F 코드, G 코드, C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 둘, 하나, 둘, G 코드, 하나, 둘 요것만 알면 거의 다 치잖아요. 근데 중간에 이제 A 마이너 나오는 거, 여기 라도미, 그죠? 요거 해가지고 리듬도 계속 같이 왼, 오, 두 개, 두 개 계속 요런 패턴입니다. 처음에 보세요. 시, 도, 레, 그 다음 같이 왼손, 오른손 두 개, 두 개, 두 개, 쿵. 계속 요 리듬이 그 다음 한 phrasing, 그 다음 한 phrasing 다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속 첫 번째 줄을 조금 익숙하게 연습을 해서 그 다음은 어 조금씩 그 다음 밑으로 밑으로 맞춰가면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펼쳐서 치는 거를 한번 해볼 텐데, 여기에서 우리가 쿵 쿵 하면서 이제 그 리듬과 계이름, 뭐 코드를 처음에 이렇게 연습을 해서 익혔다면 이제 업그레이드로 여러분들이 시, 도, 레, C 코드, 레 이렇게 하나 둘 펼치고 레 이렇게 다 치고 레 하면 돼요. C 코드 도, 솔, 도, 레, 미, 라, 솔, 미 이렇게 미, 라, 솔, 미 하고 F로 가서 같이 같이 라, 둘 이렇게 F 같이는 이렇게 왔다 갔다 둘 라 하고 왼손이 가고 그 다음에 바로 F 쿵 찍고 도, 미, 파 하면 또 C 둘 다 치고 오른손 라, 솔, 미 같이 같이 여기서는 부딪히죠. 솔, 라, 솔, 미, 도, 미, 레, 레 이렇게 레 할 때 솔, 레, 지 세븐, G 누르면서 시, 도, 레 이렇게 가면 또 계속 반복 패턴이에요. 세븐하고 시, 도, 레 오른손 또 가고 C 코드 다 치고 레, 미, 라, 솔, 미 F로 가서 레, 도, 라 또 반복. 그쵸? 레, 도, 라 그 다음에 왼손이 G 쿵 아니면 이렇게 지 세븐 눌러도 됩니다. 쿵, 시, 도, 레 오른손만 시, 도, 레 하고 미, 파 이렇게 해도 되고 G를 C 코드를 자리 이 솔을 밑으로 가서 이렇게 펼쳤대요. 시, 도, 레, 솔, 미, 솔, 미 가 치고 파 그렇게 해서 미, 파, 미, 레, 지 세븐 같이 같이 하나 둘 셋 넷 쿵. 여기서는 여기서는 솔, 라, 시 이렇게 해서 육 도, 육 도, 육 도로 해도 되고 솔, 라, 시 이렇게 가도 돼요. 쿵, 솔, 라, 시, 도 그냥 차례대로, 차례대로 오른손이 가잖아요. 왼손도 G를 누르고 솔에서 밑으로 하나씩 이렇게 솔, 파, 레 여기 솔, 라, 시, 도 해서 솔, 라, 시 여기 다시 쿵, 솔, 라, 시, 도 다 치고 시 이렇게 해도 되고 쿵, 솔, 라, 시 오른손만 가도 돼요. 지 세븐 누른 상태에서 아니면 솔, 라, 시 G를 누르고 육 도, 육 도, 육 도, C 둘, 셋, 시 이런 식으로 육 도로 진행해도 되고 쿵, 솔에서 같이 밖으로 한 칸씩 얘는 두 칸 도 요렇게 해도 되고 그냥 G seven 누르면서 라, 시 어떤 걸 해도 다 좋아요. 그래서 도 다 치고 펼친 다음에 C, F 코드 C, 라 같이 같이 라, 그리고 C 코드 또 자리 바꿈으로 미, 도, 미 하는 거예요. 도미솔에서 이 미를 맨 밑으로 가게끔 미, 도, 미, C 코드 자리 바꿈. 그러면 F 코드에서 한 칸만 가면 미, 도, 미, 그쵸? 둘, 그리고 또 솔, 라, 시, G seven 누르고 솔, 라, 시, A 마이너 하나, 둘, 셋, 그쵸? 라, 미, 라, 미, 라, 미, 라 다 치고 시, 또 F 코드 라, 솔, 미, 레, 둘, 시, 라, 시 이런 거 넣어도 되고 레, 시, 라, 시 이렇게 레 그냥 이렇게 해도 되고, 그쵸? 레, 시, 라, 시 이렇게 해도 되고 음, 시, 시, 라, 솔, 라, 솔, 미, 도, 둘, 솔, 라, 시, A 마이너로 시, F 코드, 솔, 미, 레, 시, 라, 시, 솔, 솔, 솔. 오른손만 왼손 치고 솔, 솔, 솔. 왼손이 솔 치고 오른손도 솔 세 번. 미, 레. 여기도 육 도 눌러도 돼요. 아니면 미 펼치고 레, F 코드 레, 도, 라, 도 하고 또 여기도 C 코드 자리 바꿈. 아까 했던 거 미, 도, 미, 그쵸? 솔, 미, 도 하고 또 G seven 누르고 오른손 레, 시, 도, 레, 시. 여기는 펼칠 시간이 없으니까 미, 라, 솔, 미 이렇게 C 코드, 그 다음에 A 마이너, 그 다음에 F 코드 레, 도, 라, 시, 도 펼치고 한 다음에 한 옥타브 위에서 시, 도, 레 오른손도 따라가서 C 코드, A 마이너, 미, 파도, 레, 도, 라, 시, 도 이렇게 도, 솔, 도, 레, 미 차례 도, 레, 미, 그죠? 도, 솔, 도에서 차례도 하나씩 가면 되겠습니다. 하면 음, 오른손을 육 도나 오 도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오른손으로 레미 받아도 됩니다. 그래서 어, 박자치기를 하나, 둘 먼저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풀어서 치는 훈련까지 업그레이드해서 연주를 천천히 따라서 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연습에 늘 응원, 연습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늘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